버섯과 물고기, 접점이라곤 없어 보이는 두 조합으로 귀농에 성공한 농부가 있습니다. 십이 년간의 프로그래머 생활을 뒤로하고 경기도 용인에서 체험 농장을 운영 중인 장성훈 대표인데요. 사십여 종의 버섯 농장과 함께 친환경 수경재배, 아쿠아포닉스로 삼십여 종의 열대어와 식물도 기르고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만의 농업 방식을 찾아낸 장성훈 대표의 귀농 성공기를 전해드립니다. 비개인 오후, 경기도 용인시의 버섯 농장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습도가 높은 장마철은 표고의 맛과 향이 가장 짙어지는 시기, 적기를 맞이해 수확이 한창인데요.
원래는 한 십이 년 정도 프로그래머였어요. 자동제어 쪽 프로그래머 해가지고 로봇이나 공장 자동화 쪽에 이렇게 일을 하다가 이십이 년도에 청년 창업농부라고 그거 준비해갖고 당선돼서 이제 귀농 올해가 사 년 차네요. 사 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장성훈이라고 합니다.
지금 수확 중인 작물은 일명 칠공칠 표고버섯, 국산 육성 품종으로 산조 칠공칠호로도 불리는데요. 큼직한 크기 때문에 한 배지에 소량만 맺히지만 두껍고 향이 진해 셰프들이 선호하는 고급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어, 요거는 식감은 거의 소고기 식감 날 정도로, 예, 식감이 엄청 좋습니다. 향도 좋고 한데 워낙 수량이 적게 나오다 보니까 이거를 물량으로 승부하기에는 조금 힘든 감이 있어요.
일반 버섯에 비해 저장 시간이 짧아 수확 즉시 저온 냉동 창고로 옮겨야 한다는 칠공칠 표고버섯. 장성훈 씨의 귀농 성공 비결 첫 번째, 손이 많이 가지만 고부가 가치를 얻을 수 있는 버섯 품종을 재배해 수익 증대, 선택과 집중을 꾀한 겁니다.
키우기가 힘들고 사람 손이 많이 가는 거기 때문에 자동화 돼 있는 것도 좀 적어서 이제 부가가치는 조금 높습니다. 시장에 내놓던 직거래를 하던 좀 가격, 가격은 좀 높게 받을 수 있는 편이에요.
표고 수확을 마친 뒤 옆동 하우스로 향하는 장성훈 대표.
아, 이제 밥 주러 가요.
밥 주러?
네, 밥 줘야 돼가지고.
와.
감탄이 절로 나오는 하우스 내부. 푸릇한 관엽식물과 생기 넘치는 열대어가 있는 아쿠아포닉스 공간입니다.
본래는 이제 열대어를 키우고 있어서 이제 열대어항 안에 수초 키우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키우고 있었는데, 어, 우연찮게 이제 귀농을 결심하면서 이제 아쿠아포닉스를 알게 됐고, 물고기 배설물을 가지고 미생물이 치환을 해서 그걸 거름으로 만든 다음에 식물이 그걸 흡수하고 다시 깨끗한 물로 정화하는 방식, 사이클 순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노지, 그러니까 밖에서 재배하는 식물들에 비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물을 아낄 수 있고, 물고기하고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어, 농약이나 비료를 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친환경적으로 키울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취미로 꾸리기 시작한 공간에서 새로운 농업의 가능성을 발견한 장성훈 대표. 이곳 역시 장성훈 씨만의 성공 비결이 담긴 곳입니다. 아쿠아포닉스 공간을 방문객 체험장으로 운영해 새로운 수익원을 마련한 건데요. 이색 체험을 즐길 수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큰 인기랍니다.
제 아이를 놓고 나서 이제 지내다 보니까 아이들이 다 이쁘고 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놀러 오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즐겁게 볼 수 있도록 늘 꾸미려고 노력하고 있고, 아이들이 아저씨, 사장님에서 요 손 잡고 다니면서 요거 뭐예요, 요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 물어줄 정도로 친하게 이렇게 대해주거든요. 그래서 즐겁습니다.
음, 만족도가 높아 보이시네요.
어, 엄청 만족도가 높아요.
장성훈 대표가 안정적인 도시의 삶을 떠나온 이유, 오로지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절실해서였는데요. 엔지니어로 근무할 땐 출장이 잦아 얼굴 보기도 힘들었던 아이들. 귀농 후엔 매일 농장을 함께 누비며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저도 저 많이 관심 받아주고 손님들이랑 같이 수다 떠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자, 동생은 어때? 아빠랑 이렇게 같이 오래 있으니까?
오래 있으면 그러니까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누구랑?
아빠랑.
아빠랑?
버섯 재배에 아쿠아포닉스 체험 농장까지 도시 못지않게 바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많답니다. 농장의 일부 관리에 스마트팜 시스템을 도입했기 때문이죠.
요새 유행하는 스마트팜 설비고요. 제가 십이 년 동안 그쪽에 자동제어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짜가지고 만든 거예요.
섬세한 관리가 필요한 곳엔 직접 나서지만 전체적인 환경관리엔 직접 개발한 스마트팜 시스템을 활용하는 장성훈 대표. 장성훈 대표의 귀농 성공 비결 세 번째, 자체 개발 프로그램으로 스마트팜 사용 비용과 인건비 부담을 크게 줄인 겁니다.
차별화된 전략과 아이디어로 성공적인 귀농을 이룬 장성훈 대표. 자신처럼 귀농을 꿈꾸는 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는데요.
어, 농업은 창업의 끝판왕입니다. 그냥 어, 할 수 있겠지가 아니고 완벽한 준비를 갖추어도 변수가 정말 많은 게 농업이에요. 그래서 준비를 철저히 하시고, 그리고 마음가짐과 어, 끈기를 가지시고 농업을 하셔야 합니다.
기발한 조합과 도전 정신으로 완성한 성공적 귀농. 장성훈 대표의 이색 체험 농장을 경기도 용인에서 전해드렸습니다.